영암 월출산 도갑사는 신라 헌강왕 육 년 팔백팔십 년 도선국사가 창건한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후 신미와 수미가 조선 세조 이 년 천사백오십육 년부터 칠 년간 중창하여 도갑사는 구백육십육 칸에 달하는 당우가 들어서고 승려가 칠백팔십 명에 달했으며 부속 암자가 열두 곳이나 되는 대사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육이오 전쟁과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생한 화재로 모든 당우가 소실되면서 과거의 화려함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주춧돌과 함께 겨우 명부전과 해탈문이 남아 자리를 지키게 되었는데, 오히려 아담하고 고즈넉한 모습을 담아낸 운치 있는 절간으로 단정하게 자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감상적인 풍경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찰나에 불과할 뿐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시작된 발굴 조사를 통해 옛 가람 배치에 따라 복원을 한 지금은 비록 웅장할지는 몰라도 옛 정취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사찰의 첫 번째 관문인 일주문에는 월출산 도갑사 현판이 걸려있고 지붕을 짧게 하였으나 공포는 높게 짜올리고 겹처마 팔짝 지붕을 얹은 것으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세웠습니다. 일주문 기둥 안쪽에 주련이 걸려있는데 역천겁이 불고 천겁의 세월이 흘러도 옛 것이 아니고 극만세 이장금 만세토록 뻗쳐도 긴 지금일 뿐이다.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변함이 없다는 그런 말이죠. 일주문 뒤에 덕혜문 현판과 함께 국중 제일 선종 대찰 현판이 걸려있는데 아마도 독리산문 계산조인 해철의 제자 도선국사가 창건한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도갑사 사적비는 조선 숙종 삼 년 천육백칠십칠 년 처음 간행되었고 그로부터 삼백여 년이 지난 이천삼 년 비로소 도갑사 사적비가 건립되었습니다. 사적비는 용머리를 한 거북등 위에 탑신을 세우고 용으로 무장한 지붕돌이 올려진 형태입니다. 도갑사 하면 해탈문을 제일 먼저 떠올립니다. 아마도 국보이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해탈문을 보고 나면 평범하게 생긴 이 건물이 왜 국보가 되었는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말로는 다포식 주심포집이라고 하는데 아무리 보아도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해탈문 앞에 있는 계단 소맷돌을 보면 훨씬 값져 보입니다. 곡선을 그리며 아래로 내려와 둥글게 말아 태극 문양을 하고 있는데 전형적인 조선 초기의 형식으로 성종 사 년 천사백칠십삼 년에 건립될 당시 그대로입니다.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에 주심포 맞배 지붕을 한 해탈문은 뒤에서 가만 바라보니 국보다운 면이 보입니다. 처마를 길게 내려 안을 드러내지 않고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을 하였는데 해탈문의 담백한 멋과 단순하고 깔끔한 면이 오히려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국보가 된 모양입니다. 해탈문에 걸려있는 월출산 도갑사 현판은 경암 김상필 선생이 쓴 것인데 원래 일주문에 걸려있다가 우남 조영민 선생이 쓴 현판을 걸면서 이곳으로 옮겨 걸었습니다. 천왕문 안으로 들어가면 우측에는 금강역사와 사자를 올라탄 문수동자가 자리하고 좌측에는 금강역사와 코끼리를 올라탄 보현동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천사백칠십삼 년 해탈문을 건립할 당시 함께 조성한 문수보현동자상은 보물 제천백삼십사 호로 지정되어 성보박물관에 옮겨 보관하고 이곳에는 모조품을 안치하였습니다. 두 번째 산문인 해탈문을 지나면 마지막 관문인 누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누각 이 층에는 호석 김상회 선생이 쓴 광제루 현판이 걸려 있는데 널리 중생을 제도한다는 뜻입니다. 누각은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에 주심포 맞배지붕의 이 층 누각으로 짓고 좌우에는 단층의 장랑을 이어붙인 뒤 좌측은 종무소로 사용하고 우측은 차를 마시며 갤러리를 감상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종무소 앞에 놓여있는 석조는 물을 담는 용기인데 조선 숙종 팔 년 천육백팔십이 년에 제작된 것으로 전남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누각을 통과하면 정면에 중심법당인 대웅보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건축 형태로 보아 부여 무량사 극락보전을 본떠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정면 다섯 칸, 측면 네 칸에 다포집 겹처마 팔짝 지붕을 한 중층 건물로 외부에서 보면 이 층이지만 내부는 통층으로 지어졌습니다. 도갑사의 옛 명성을 회복하기 위해 과시하려는 듯 장대하게 지었지만 예전의 질박한 모습이 더 정겹기만 합니다. 외벽의 단청을 한참 쳐다보고 있으면 현란하여 무척 어지럽습니다. 한편 창호의 꽃살은 수수하고 궁창에는 상단에는 십이지신을, 하단에는 귀면을 그려 넣었습니다. 법당에는 현재불인 석가모니불을 가운데로 좌우에 과거불인 약사불과 미래불인 아미타불이 협시한 삼세불을 봉안하였으며 모두 이천이 년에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뒤에 걸려있는 후불탱화는 나무를 깎아 만든 목각탱으로 이천구 년에 조성되었습니다. 석가모니불은 대자 위에 결가부좌하고 앉아 왼손은 다리 위에 올려 위를 향해 엄지와 검지를 맞대고 오른손으로 항마촉지인의 수인을 하였고, 후불탱화는 항마촉지인의 수인을 한 석가모니불을 가운데로 십 대 제자, 팔 대 보살, 범천과 제석천, 사천왕, 팔부중, 용왕과 용녀, 타방불 사위가 배치된 영산 회상도입니다. 좌측의 약사불은 결가부좌하고 앉아 오른손을 다리 위에 올려 약함을 받쳐들고 왼손을 올려 하품중생의 수인을 하였고, 후불탱화는 약함을 받쳐든 약사불을 가운데로 마하가섭존자와 아난존자, 십육 나한, 타방불 사위, 십이지신을 상징하는 보살 십이 위, 사천왕 이 위가 배치된 약사 회상도입니다. 우측의 아미타불은 결가부좌하고 앉아 하품 중생의 수인을 하였고, 하품 중생의 수인을 한 아미타불을 가운데로 주위에는 타방불 사위, 십 대 제자, 팔부중, 팔 대 보살, 범천과 제석천, 사천왕이 반씩 나뉘어 배치된 아미타 회상도입니다. 대웅전 좌우에는 템플스테이로 사용하는 신검당과 스님의 숙소로 사용하는 미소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미소당은 염화 미소에서 따온 말입니다. 도갑사 오 층 석탑은 고려 때 제작된 것으로 보물 천사백삼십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석탑은 기단, 탑신, 지붕돌로 구성되었으며 일 층 탑신은 길쭉하지만 이 층부터 높이를 급하게 줄여 납작한 모습을 하였는데 오히려 안정감 있는 비율을 하고 있습니다. 대웅전 좌측에 자리한 명부전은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에 맞배 지붕을 한 주심포집으로 정면에 여산 권갑석 선생이 쓴 명부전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전각에는 지장보살과 시왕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불단 위에는 지장보살을 가운데로 좌우에 도명존자와 무독귀왕이 협시하며 지장삼존을 구성하였고, 뒤에 걸려있는 후불탱화는 지장삼존 주위에 시왕을 비롯해 판관, 녹사, 사자, 옥졸 등이 배치된 지장시왕탱화입니다. 지장삼존상을 가운데로 좌우 불단 위에는 시왕, 판관, 녹사, 사자, 인왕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대웅전 뒤편에 자리한 천불전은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에 팔짝 지붕을 올린 다포집으로 지었으며 전각 안에는 삼세불을 봉안하고 그 뒤에 천불을 안치하였습니다. 천불전 뒤 언덕 위에 자리한 산신각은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에 맞배 지붕의 주심포집으로 지었으며 산신을 모신 전각입니다. 전각 내벽에는 흥미로운 벽화가 그려져 있군요. 통천문, 여근바위, 남근바위, 사랑바위, 만삭바위, 가족바위입니다. 대웅전 우측에 국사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도선국사 진영과 수미왕사 진영을 모신 곳입니다. 도선국사 진영 좌측 상단에 이창주 도선국사 진영이라고 적힌 것으로 보아 도선국사는 창건주가 아니고 중창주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수미왕사 진영 우측에 선사, 조선국 선종판사, 묘각왕사, 수미대화상 강령이라고 쓴 패가 놓여 있습니다. 국사전 옆에 세워져 있는 수미왕사 탑비는 보호각을 세워 안치하였으며 전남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조선 인조 칠 년 천육백이십구 년에 만들기 시작하여 사 년 만에 완성된 수미왕사 탑비는 목이 짧은 용머리에 두꺼운 거북 등껍질을 한 기부 위에 탑신을 세우고 꽃잎처럼 피어오르는 구름 사이로 섬세하게 조각된 두 마리 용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수를 올렸습니다. 전체 높이는 삼 점 삼사 미터이고 폭은 일 점 공팔 미터, 두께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육이오 전쟁과 천구백칠십칠 년 화재의 역경을 이겨내고 다시금 사찰의 면모를 일신하는 도갑사의 의지가 돋보입니다.